뛰는데 히어로는 잃을 게 없어요. 드랩이 근데 이제 터집니다. 무섭다.
히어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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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럴 때 안쪽!
와, 너무 좋았어요. 이러면은 히어로 맨 마지막에 부스터를 한번 더 쓰면서 가긴 해야 되는데 이거 부스터가 되더라도 드랩이 되더라도 그렇죠.
마지막 멀어졌어.
때문에 마지막에 한 번 더 있어야 돼.
멀어요.
드랩이 한 번 더 없으면 집니다.
한 번 더 터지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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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승 드디어 피날레.
간만에 정말 에이스 결정전에서 깽다운 주행이 나왔습니다. 흔들리지 않고 완벽하게 계산한 듯한 모습으로 끝까지 완주를 했죠.
아, 이건 아까만 해도 이겼던 띵인데 지금은 손을 부들부들 떨고 있습니다.
피날레
이번 시즌 한 번도 못 이게 어떻게 부담이 안 되나요?
단순히 승리하고 패배하고를 떠나서 팀원들에게 미안한 그런 마음이 어쩔 수 없이 있을 수밖에 없었을 것 같거든요. 그런데 드디어 한을 풀어내면서 소중한 일 승! 이제 전패팀이 아니에요. 드디어 피날레 일 승 했습니다.
부담스러운 상황에서 에결에 또 나온다. 세 번 졌는데 이거는 뭐 그 어떤 에결보다 부담스러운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손을 저렇게 떨었죠. 근데 결국은 그 부담의 경기로 승리했습니다. 이거 이래세요 잡았어요.
네, 팔 강 스물네 번째 경기에서 승리를 거둔 피날레 e스포츠의 선수를 만나봤습니다. 저희는 잠시 후 오늘의 팀전 세 번째 경기로 돌아올게요.
아니, 유빈이 형 화면을 보는 게 너무 재밌어서 이번에 첫 데뷔잖아요.
음.
어떻게 보면은 선수로서 첫 데뷔이기 때문에 화면 보는 것도 재미가 쏠쏠했습니다.
그죠, 그죠.
그게 제가 없어서 제가 없는데 삼 대 영을 해가지고 살짝 이제 예,
음. 네. 아, 그래도 있어도 삼 대 영 했을 거예요.
음, 그랬을까요?
네. 어, 그렇게 생각 안 하세요?
그렇겠죠? 음, 음, 삼 대 영 했을 것 같아요.
전 굳은 믿음 가지고 있는데 그렇게 생각 안 하세요?
확률이라는 거. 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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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제가 마지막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아까 분명 몇 번을 뽑았죠?
아, 몇 번을 뽑았을까요? 일 번을 일 번을 뽑으셨죠?
일 번을 뽑았죠?
이번에 몇 번을 뽑았을까요? 마지막.
이번에는 일이 두 개입니다. 십일 번!
오늘 캐슬리 형이 일 위 뭐가 있는 날인 것 같습니다.
제가 일이 뭐가 있는 날인가 봐요.
들어가 있어.
응. 물에 차돌 들어가 있지. 개 맛있어 보이네. 맛있게 퍼봐. 응, 찍혔어.
그래갖고 저기 어디 차 세워놓고 올라.
잠시 후 열한 시 방향 출구입니다. 이어서 백오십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러브하우스.
아, 케이크를 나 이렇게 넣어놨어 벌써?
아. 응.
조금만 덜 하자.
알았어.
조금만 덜 하자.
내가 연수를 이걸 씹어먹고 자기가 선영을 씹어먹고.
음.
연수.
음.
아빠도 선영이 먹어.
알았다.
어머, 선영 잘렸어.
뭐 다 부서졌는데 뭐.
여보, 손, 손, 손바닥, 손바닥, 손바닥.
뭐. 음.
선영.
음. 음.
아이고.
맛있네.
평생 행복하셔유.
음.
엄마 아빠는 파뿌리가 될게요.
맛있다.
그래. 오빠는 이 와중에 이러고 있다.
도깨비야 사투를 벌이고 있다.
근데 아빠는 상관없어. 아, 원래 아침 안 먹었는데.
됐어, 조금만. 난 많다 됐어. 그리고 나머지로 다 잘, 다 먹은 거.
아, 너무 추워. 아, 추워.
음.
뭐가 춥다 그러냐.
아, 너무 추운데?
아, 엄마 자다가 땀 흘리고 잤다.
자, 일로 와.
뭐 하면 돼?
이렇게 이렇게. 야야!
아이고 싫어. 아이고 싫어.
말 정말 그럴싸하다.
맛있어.
응.
먹어.
맛있겠다.
응.
보이.
이쁜 손톱.
이쁜 손톱. 웃겨. 너무 맛있겠어요.
아, 나도 원래 약간 용돈이 좀 서프라이즈로 들어왔거든? 생일 때? 이모들이랑 나는 내 댁에서 첫째야, 내가. 첫째, 첫째라서.
귀여워. 아! 아! 어머, 어머.
어머어머.
허리 흔들어. 아이고. 어떡해, 어떡해.
아, 귀여워.
이거 사람 진짜 좋아한다.
호객행위 미쳤다. <laughs> 귀여워.
야,
아, 귀여워.
아, 얘 너무.
너 뭐라 그랬어?
여기 재미없어.
철저한 재미피. 아, 놀아줘. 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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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놈 새끼야. 너 어떻게, 어, 어디 잡아야 돼? 또 내가 여기 잡아야 되는 거구나. 어구, 이쁜 새끼야. 어구, 돌아, 어구, 돌아, 돌아. 어구, 잡아. 아이고. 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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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구. 너 아까 이러고 한참 놀지 않았니? 샥!
얘 때문에?
아고, 또 놀아줘. <laughs> 귀여워. 아고, 승질. 승질, 승질. 아고, 아고, 승질. 아고, 승질. 아고, 그거. 아고, 승질. 아고, 승질. 아고, 그거. 어머머. 아이고, 고쳐 잡는 거 봐라. <laughs> 이놈 새끼. <laughs> 그만해, 이제. 너 나 힘들어, 이제.